어렸을 때 호주에서 한식당 가면 짜장면 없었어요. 근데 한국 친구들한테 중국 식당 가면 한국말로 짜장면이라고 하면 나오는 거 있대요. 지금 이 맛이에요. 내가 그때 또 좋아하는 여자랑 먹으러 간 추억도 있는데, 와, 씨. 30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 한 번 갔어, 그 여자랑. 딱 한 번. 근데 그 한 번 간 추억이 갑자기 환장하네. 자, 여기 인천. 인천이면 돌리는 거 많겠죠. 인천 공항도 있고, 뭐 인천 앞바다도 있고, 월미도도 있고. 근데 차이나타운. 아, 나는 중국식 정말 좋아합니다. 중국은 또 자주 왔다 갔다 하고 이것저것 다 먹어봤어요. 비둘기도 먹어본 사람이에요. 저 오리혀 먹어본 사람이에요. 다 먹어봤는데, 한국에서 웬만한 중국 식당은 뭐 동네마다 다 있긴 하는데, 그 옛날에 이 유명한 절가방, 아, 워낙 유명한데 여기 인천 차이나타운은 좀 달라요. 다 중국집이에요. 전부 다. 맛은 얼마나 다를지 옛날에 먹어봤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서 오늘은 이 인천 차이나타운 맛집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솔직히 연희동에서 또 중국 식당들은 유명해요. 연희동 포도도 맛있을지 그거 정말 궁금해요. 정말 그만큼 맛있지 못하면 큰일 나요. 야, 어휴, 백년짜장, 하얀 백년짜장도 있고, 짜장면도 있고, 새우 간짜장도 있고, 이 짬뽕은 특짬뽕, 짬뽕, 신선짬뽕, 볶음면, 군만두, 군만두는 필수품이지. 네, 여기까지 왔으면 제가 봤을 때 뭐 짜장은 짜장이지만 이거 백년짜장, 하얀 백년짜장 뭔지 모르겠지만 짬뽕 플러스 꼬바로 플러스 군만두, 백년짜장 궁금해요. 백년짜장, 짬뽕, 꼬바로, 군만두. 일단 느낌이 나쁘지 않은 게 들어오자마자 밑에 사장님은 중국말로 얘기하더라고요. 이저산 뭐 이렇게. 그러니까 직원끼리 뭐 이렇게 약간 얘기했는데 이 식당 스케일이 생각보다 좀 넓네. 바깥에 봤을 때 그냥 작은 식당 같은데. 마라 라가 맵단 의미거든요. 그리고 마가 내가 알기에는 마비 줄 정도 맵다. 근데 이 중국 마라 한국 매운맛하고 확실히 다른 게 입안에만 이렇게 돌고, 한국 청양고추 먹으면 여기 배속까지 내려가잖아요. 그럼 속쓰리거든. 마라가 여기 혀마비 시키는 게 제가 약간 변태라서 그런 건지 이거 혀마비 시키는 게 뭐가 느낌이 되게 재밌거든. 이야, 이거 비주얼은 좋은데. 와, 이 탱탱한 지금 한번 봅시다. 아, 소리 좋네. 와, 자, 한번 볼까요? 일단 가벼워요. 만두피가 두껍지 않아요. 근데 안에 만두가 뭐라고 할까, 고기 들어가 있지만 약간 상큼한 맛이 나요. 아, 육즙. 가끔 만두 먹을 때 만두 두세 개 먹다가 배부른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 만두피가 얇으니까 비주얼은 되게 묵직한 느낌이 있지만 그렇게 무거운 맛이 아니거든. 생김새 여기 100% 맞는 거예요. 이게 다들 만두 조금씩 조금씩 생긴 게 다 다르고 크기도 좀 다르니까. 아, 예, 谢谢. 고기 좋아하는 사람은 고기 동아리 아예 없어요. 일단 되게 걸쭉한 소스인데 뭐가 가끔 짜장면 먹을 때 와, 느끼하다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뭐지?
유린기 제가 서비스로.
아, 어떻게 알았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유린기. 와, 귀신이네. 와, 감사합니다. 여기 하나, 둘, 셋. 오, 이게 되게 내가 알고 있는 짜장면하고 너무 다른데?
사람마다 다 뭐 입장 당연히 다르겠지만 전 고기 동아리 들어가는 게 별로 안 좋아해요. 너무 좋은데? 이게 내 스타일인데 조금 덜 자극적인 느낌? 조금 더 덜 느끼하고 기름기 아예 안 보여요. 기름기. 여러분 알고 있는 짜장 맛하고 조금 심심하다고 할 수도 있어요. 이거 하얀인데 푹 넣고 마늘 조금 넣고 하나, 둘, 셋. 이것도 지금 오히려 무슨 보리밥하고 비빌 때 약간 그런 느낌인데? 와. 어렸을 때 호주에서 한식당 가면 짜장면 없었어요. 근데 한국 친구들한테 중국 식당 가면 한국말로 짜장면이라고 하면 나오는 거 있대요. 지금 이 맛이에요. 내가 먹었을 때 국물은 좀 더 있긴 있었는데 바로 이 맛이에요. 와, 이거 정말 난 지금 97년 들어간 느낌이에요. 1997년 때 내가 이거 처음 먹어봤거든, 호주에서. 세상에 이런 맛이. 와, 와우. 내가 그때 또 좋아하는 여자랑 먹으러 간 추억도 있는데, 와, 씨, 대박이다. 나중에 내가 좋아하는 일본 여자랑 가는데 정말 잘난 척 해가지고 야, 이거 먹어야지. 한국에는 짜장면이랑 비슷한데, 와, 30년 전 얘긴데 우리 알고 있는 짜장면인데 아닌 거예요. 훨씬 덜 자극적이고 약간, 짬뽕은 여기 인천까지 왔으니 여기 안에 일단 해물량이 많고, 인천 앞바다 솔직히 해물은 그렇게 유명해요? 자, 기본적으로 새우, 바지락, 그리고 오징어로 가자. 오케이. 이건 내가 아는 짬뽕 맛이네. 야, 바다향. 와, 꿔바로. 이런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연희동 쳤어. 연희동 이만큼 안 돼. 여기 맛있어. 그리고 여기 튀김 잘하는 집이네. 이렇게 했는데도 튀김 아직 살아있어요. 야, 인천 진짜 올맛이 나네. 식기 전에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제 드시죠.
짜장면 옛날 좋았던 여자 추억 떠올릴 수도 있는 음식이에요.
눈가가 촉촉해지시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적적하지 않아. 자, 이 인천의 차이나타운 뭐라고 할까? 우리 알고 있는 느낌이면서 좀 일단 전 개인적으로 한번 먹어보는 게 좋아요. 이거 비주얼 봤을 때 정말 맛없게 생겼지만 한번 먹어보면 우와 이런 환장하는 맛도 있어요. 솔직히 음식은 이런 재미로 먹는 것 같아요. 먹기 위해서 사는 건지 살기 위해서 먹고 있는 건지 그런 차이인데, 저는 살기 위해서 먹지 않아요. 먹기 위해서 살고 있는 사람이라 그럼 먹는 게 즐거운 거예요. 한번 와서 드셔보세요. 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인천 차이나타운이었는데 이거 100년 하얀 짜장면 어떤 맛인지 좋아했는지 그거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초대괄, 초대괄! 그런 생각할 거라고 정말 평생 살면서 그런 생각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야, 이게 한 입 먹자마자 무서워요. 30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 한 번 갔어, 그 여자랑. 딱 한 번. 근데 그 한 번 간 추억이 갑자기 그 여자 얼굴도 또 이름도 지금 아, 환장하네.